그러려면 이제 십오 절에 보니까 할례나 무할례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였다고 해요. 할례 문제하고 안식일 문제 두 개인데, 이제 하나가 이제 그 중에 하나가 할례입니다. 할례가 할례냐 무할례냐. 할례는 이제 육체의 표시를 내는 거죠. 그런데 이제 할례가 없으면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이 낙인이 찍힌 건데 그 두 가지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 아무것도 의미가 없고, 어, 답 하나를 말해주겠는데 그것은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 이것만 중요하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십자가는 죽음인데, 어, 내 육체는 이제 나중에 없어지는 거지만은 내가 육체를 몸을 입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는 어, 기회다 그 말입니다. 그 기회가 어떻게 기회가 되냐면 십자가가 내 안에 있는 어떤 것들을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바꾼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옛날에 내가 있으면 그 옛날에 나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몸은 그대로 있고 내 안에 옛날이 들어있는데 그 옛날, 그것은 셀 수 없이 많이 있겠죠. 그 옛날이 그 자리에 십자가가 들어박혀 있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옛날을 죽이고 새 생명을 얻게 하는, 그거를 새로 지으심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그걸 결론으로 얘기를 했고, 이 갈라디아서를 쓰면서 일 장을 한번 돌아가 보실까요? 일 장 일 절 말씀부터 벌써 거기서부터 시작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새롭게 태어나는 거다. 이 얘기를 갈라디아서에서는 이 말 저 말 하면서 이제 생각해 보니까 결론이 그거였다. 그러지 않습니까? 십자가는 죽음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은 네 몸은 그대로 있는데 네 안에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로 바뀌는 거예요. 이걸 죽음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어, 그, 그런데 죽는 그것은 음, 어떻게 죽냐면 어, 십자가를 믿음으로 죽는 거라는 거니까, 그러니까 십자가가 뭐 무엇이냐, 십자가가 왜 있느냐, 그것을 어, 깊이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 그것은 어, 다시 태어나게 하려고. 그렇죠? 음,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서 그 얘기를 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시작한 거예요. 다시 태어나게 하겠다 그 말을 한 거라고요. 그리고 육 장에서 그걸로 결론을 지은 거고, 그 사이에 있는 것은 이제 과정을 쭉쭉쭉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근데 설명을 할 때 다른 얘기를 안 해요. 십자가만 얘기해요. 십자가만.
그래서 성경이 됐고요. 음, 그러니까 눈 뜨면 십자가만 생각나는 거죠. 그 십자가가 없었으면 바울은 입이 백 개라도 아무 할 얘기가 없다 그 말이에요. 지금. 내가 왜 살았어야 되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세상 천지 아무것도 의미가 없다. 그거를 인생 내내 깨달았다. 이 말씀을 중복적으로 드리는 거고요. 어, 일 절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를 탁 구분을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나오지 않았다. 사람으로 말미암지 않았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사람을 부정하는 게 아니고 사람의 입에서 나온 것들이 문제였다. 그 얘기입니다. 그거를 구분을 분명히 지어야 되고, 안 그러면 자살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그건 아니고, 일단 아닌 건 분명히 아니고, 어, 오직 거기 나오죠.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 이걸 통틀어서 이제 복음이라고 합니다. 복음. 근데 이 모든 일이 십자가가 없으면은 일 절도 없다 그 말이에요. 십자가가 없으면 일 절도 없다. 음, 그 얘기를 확실히 한 건데, 그래서 일 절에 아, 바울이 내가 왜 사도냐 그 얘기를 이제 밝혀요. 왜 그러냐면 일 절 말씀에 모든 게 지금 바울의 모든 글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 아, 이 일 절을 많이 생각하면서 육 절, 육 장까지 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나는 누구냐 자기를 소개하는 거예요. 나는 사도인데 나는 사람이 보낸 게 아니다. 뭐 베드로하고 뭐 합의해가지고 한 게 아니고 무슨 뭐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이 사람은 사도입니다라고 도장 찍어서 보낸 것도 아니라, 사람들이 이렇게 둘러 모아가지고 안수해가지고 이 사람은 이방 사도입니다 이렇게 했던 것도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의미를 두었다면 성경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 그걸 얘기해요. 왜 얘기를 또 했냐면 사도 바울은 이걸 분명히 하겠다는 거예요. 너희가 사람의 뜻으로 뭐라고 말할 거냐, 아니면 하나님의 입을 가지고 말할 거냐, 이 두 가지를 분명히 해라. 그러면서 얘기한 게 뭐냐면, 아, 복음이 있는데 이 복음을 이제 둘로 얘기해버려요. 사람의 입으로 나온 해석, 사람이 생각에서 나온 율법, 사람의 생각에서 나온 예수, 사람의 생각에서 나온 십자가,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정리하는데 다른 복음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른 복음, 그게 어디 있나요? 칠 절? 육 절도 있고 칠 절도 있죠. 예, 조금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아, 육 절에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이거 정리되시죠? 그러니까 벌써 일 절에서 답을 내렸어요. 사람이냐 하나님이냐 이렇게. 아, 이걸 어떻게 알 거냐 이제, 이제 그게 문제죠. 칠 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없습니다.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은 십자가에 그리스도가 못을 박혔으니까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 빠져버리면 그리스도도 빵점이다. 십자가 빠져버리면 하나님도 어디서 찾겠냐는 거예요. 계속 그거를 확실하게 하려고 하는 거고, 그러면 질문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너가 말하고 있는, 넌 사도라고 하는데 너가 말하고 있는 복음이 도대체 진짜냐 가짜냐를 증명해야 되잖아요. 그거를 이제 증명을 해야 돼요. 그런데 거기 이제 여러분 보시고 구 절 끝허리에도 음, 너희가 받은 것 말고 십자가 말고, 한마디로 십자가죠. 십자가 빼놓은 복음은 그건 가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죽음 아닙니까? 이거를 절대적으로 지켜야 되죠. 그러니까 모세도 그걸 지켰어요. 제가 지금 증명을 하고 있는데, 모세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한 것, 그게 뭐냐면 여호와의 계명과 율법을 지키면 그 모든 일이 다 잘 된다. 세상도 잘 되고 너도 잘 되고 이웃도 잘 되고 교회도 잘 되고 다 잘 된다. 그거 하나 말한 거잖아요. 예수님도 그러면 딴 얘기를 할까요? 한 가지 얘기하는 거죠. 너희는 먼저 그 나라의 그 의를 구하라. 그거 하나 얘기했어요. 그것만 되면 다 된다. 그것만 되면. 오늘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십자가만 되면 다 된다. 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내 인생이 오늘 갈라디아서를 읽은다면 어, 십자가만 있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이런 거예요. 십자가의 복음이다. 예수 십자가다. 그것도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만 의미가 있냐면 십자가만, 그 단어만 의미가 있다. 지금 그렇게 이, 이게 바울의 성격이에요. 이 바울의 사고방식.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말이 많다. 이게 해석이 많고 말도 많고 뭐 갖다 붙이고 뭐 이거 한다고 이렇게 하고 저거 한다고 저렇게 하고 하는데, 심지어 사도 바울이 어느 정도까지 얘기하냐면, 아, 말을 좀 정제를 하겠습니다. 생략하겠어요. 그럼 거기 음, 십이 절에 음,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다. 그렇죠. 일 장 십이 절에 배운 것도 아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성경이 이런 거라고요. 성경은 이런 거예요. 그러면 어, 목사나 사도나 이제 이런 사람들은 이제 멈추는 거죠. 이렇게 읽으면서. 그렇지. 돌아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 게 사람한테 배운 거냐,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냐.
여기서 이제 목숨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제 이 문제가 정리가 안 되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얘기고 예수님 얘기고 모세 얘기고 하나님 생각이에요. 많이 우리가 힘들죠, 이런 부분에서. 그래서 또 얘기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았다. 이걸 어떻게 알았냐라고 물었다. 물론 너가 그러면 십자가만 얘기한다는데 어떻게 알았냐 물어보니까 어, 그것은 계시로 말미암았어. 계시로밖에 설명할 수 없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우리가 한번 고전적으로 돌아가 보면 이 계시가 어떻게 왔느냐 이제 좀 구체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십자가는 어쨌든 죄사함이에요. 그러니까 죄사함이 없으면은 어, 여러분 음, 그, 그 말씀이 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말씀은 거룩한 거지 않습니까? 근데 죄하고 섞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죄사함이 없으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접근할 수도 없고 우리도 또한 하나님에게 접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제로예요. 이거를 바울이 생각했을 거고, 그런데 내가 왜 이렇게 옛날에는 사람 죽이려고 쫓아다녔는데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확 뒤집어졌냐? 그것은 십자가였다는 거예요. 음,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이 십자가를 어, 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골고다의 갈보리 언덕에 십자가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 옆에 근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가 계시를 통해서 나는 십자가를 깨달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근데 그 십자가에서 보고 있었던 너희들보다 나는 그 십자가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너희들 앞에 나타났는데, 그러면 십자가보다 더 먼저 있었던 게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게 십자가를 가르쳐 줬다는 거예요. 요거를 사람들이 너는 거기 그 현장에 없었기 때문에 가짜다 이렇게 공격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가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폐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고 그 예언에 따라 십자가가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진짜냐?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이제 말씀의 증명을 내는 거예요. 그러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그러면 어깨에 메고 와가지고 여기 십자가가 있다 이렇게 할 거예요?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한 번 있어서, 근데 그게 중요한 게 그거를 봤냐 안 봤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인가를 너희가 깨달았느냐 이거예요.
그것은 세상으로 깨달은 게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깨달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을 깨달으면서 십자가를 깨달은다 그 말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하나님의 말씀의 영역을 벗어나서 십자가를 상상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괜히 눈물을 흘리고 그러지 말으라는 거예요. 비, 그러지 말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이 두툼한 책이 십자가 하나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깨달았는데 내가 깨닫고 싶어서 깨달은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어느 날 사람들을 죽이려고 갔는데 예수가 내게 나타나가서 넌 도대체 뭐, 뭐하냐? 너가 지금 죽이려고 하는 사람은 나 예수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날부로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번개치기처럼 막 깨닫고 달라들었는데 그때부터 이 두툼하고 어렵고 사람들이 접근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깨달아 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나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 말고 다른 얘기하면은 복음이라는 포장에다가 다른 걸 말하고 있다. 그건 너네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사도 바울이 계시라는 단어로 설명을 했어요. 봅시다. 이제 두 번째 이제 시험에 넘어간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죄사함이다, 죄사함이다 이런 얘기가 그거 지금까지 얘기한 그 의미예요. 죄사함이라는 이 문제는 십자가예요. 요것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조차도 없고 전부 사람의 말로 공교하게 말로 꾸미고 조작하고 장난하고 지금만은 오케이. 지금은 하면 또 그러니까 그 옛날에는 그냥 그냥 처형이에요. 그냥 뭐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오늘은 우리는 이제 그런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이거를 자기가 받은, 하나님이 자기를 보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라 그러는데 사도의 의미도 좀 많이 곱씹어 보자고요. 근데 사도라 그랬는데 이 사도 이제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사도의 일을. 어, 예수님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누구누구 누구를 생각할 때는요, 예수님하고 딱 부딪혀, 붙여봐가지고 맞으면 맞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예요. 십자가하고 딱 붙여봐가지고 이게 짝이 맞으면 맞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다. 딱 그거예요. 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인생과 종교와 세상과 싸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미 자기 목숨은 십자가에 달려있는 거랑 똑같아요. 왜냐면 너무 진짜 아닌 게 거의 대부분이었으니까. 근데 인생과 싸우는 거죠. 자기 자신, 자기 자신도 해결할 게 너무너무 많았고. 근데 뭐, 어, 긴 얘기 하는 것보다도 하여튼 여러분 생각에 맡기고요. 그러니까 바울은 날마다 죽었다는 말밖에 할 얘기가 없어요. 그냥 계시를 받아버리니까.
근데 우리도 그렇게 지금 싸우고 있고 여러분도 그렇게 싸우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이 뭐 그런 것 등등 그거 가지고 이제 설교를 하는데 그, 그거 내 안에 있는 그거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했다 그러면 그건, 사, 그건 사기라는 거죠. 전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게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내가 오늘날 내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인간 취급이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까 은혜가 나를 끌고 간 거지 다른 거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뭐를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래서 이제 자기 자신과 싸울 줄도 알게 됐고요. 옛날에는 자기하고 싸울 줄도 몰라요. 애기도 그런 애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이제 깨달아 오니까 이제 오, 큰일 났네 이거. 예수하고 딱 비교해 보니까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네. 배설물이네. 금방금방 말이 나오는 거예요. 또 무슨 언어를 갖다가 설명을 할까요? 그러니까 이제 비교하면서 이제 하나하나 자기가 죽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날마다 죽노라. 그러니까 바울이 거듭났을까요? 안 거듭났을까요? 그걸 거듭났다고 하는 거죠. 왜요? 죽으면 죽어야 다시 태어나니까요. 그럼 날마다 죽으면은 날마다 거듭나는 거죠. 어떻게 거듭나요? 예수를 보니까 이거는 인간 자신이 그런 거죠. 이게 십자가예요. 그리고 이제 자기 자신하고 싸우기도 너무 힘든데 아침에 눈을 딱 떠보면요, 예수의 십자가를 가지고 장난을 하는 인간들이 눈만 뜨면 보이는 거예요. 지금이 아니라고 합시다. 우리가 그걸 싫어하니까. 옛날에는 그랬다 그 말이에요. 지금은 더 할 겁니다. 그런데 예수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 그냥 사방팔방을 자기를 둘러싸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과 싸워야 되잖아요. 그걸 세상이라고 말을 했는데, 아, 종교라고 말합시다. 그 종교하고 싸우는데 바울을 죽이려고 아주 특공대도 조직하고요. 자, 바울 하나만 없으면 되겠다. 근데 바울이 살다 보니까 뭐만 생각나냐면 십자가에 왜 예수가 못 박혔냐, 그것만 계속 생각이 나니까요. 포기될 수도 없고 좌절할 수도 없고 죽을 수도 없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느냐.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 달린 지 삼십 년도 안 지났는데 불과 이십 년 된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또 싸우는 거죠. 싸우는 게 자기하고도 싸워야 되고 자기의 그 못된 성격도 싸워야 되고 또 그런 종교들과도 싸워야 되고, 그러니까 그 종교들이 예수를 못 박아라 못 박아라 못 박아라 했던 게 다 이해가 돼버린 거예요. 그냥 단순히 뭐 구약 성경에서 어린 양으로 와가지고 세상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죽어야 되니까 죽었다, 이렇게 한마디 던져놓고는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다 알아버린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싸우면 싸우면서 이제 처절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세상과 싸우는 거죠. 세상이 어디 있었냐면 자기 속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갈라디아서 육 장 끝에다가 이렇게 말한 거죠. 세상은 이제는 나를 어떻게 하지 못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도 세상에 대해서 아무 관심이 없다. 그러니까 너와 나는 물과 기름이다. 끝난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대답이 또 뭐냐면 오직 십자가 이렇게 답을 딱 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같은 경우에 그런 얘기를 하죠. 음, 정말 자신 있는 얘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렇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뭐 당연한 얘기를 한 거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아멘.
이것이 어, 거듭났다는 거고요. 어, 새로 나왔다는 것이고, 어, 이게 구원이다 그 말입니다. 이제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거, 무슨 얘기인가요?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쓴 편지들을 읽어보면 여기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다 이렇게 풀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갈라디아 교인에게도 풀어주고 에베소 교인에게도 풀어주고 빌립보 교인에게도 풀어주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도 풀어주고 이 말씀 가지고 풀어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육체 가운데 산다. 이건 뭐냐면 바울은 늘 생각했어요. 어, 예수 십자가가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음, 너무 힘드니까 뭐라 그러냐면 하루라도 빨리 이 몸을 벗어 빨리 벗어 던져버릴 수만 있으면 이 몸을 던져버리고 하나님 앞에 가고 싶다는 거예요. 이겁니다. 예수님은 이걸 어떻게 말했냐면 가야바 앞에서 내가 다시 온다 이 말 한마디로 끝내, 그냥 끝낸 거예요. 다시 온다. 그러면 다 된 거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가고 싶었는데 못 가는 거고 다시 와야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몸을 가지고 이렇게 있는 것은 어, 다른 거 없다는 거예요. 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거다. 다시 오면 날 데리고 간다. 이 믿음 이거 빼버리면 뭐냐, 이거 헛수고 아니겠냐? 아무것도 아니지 않느냐? 내가 저들을 뭐라고 뭐라 그랬는데 저들과 똑같이 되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이런 얘기예요. 이게 십자가를 가지고 자기와 싸우고 종교와 싸우고 인생과 싸웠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싸우다 보니까 뭐가 없어져 버렸어요. 예, 내 육체 안에 있는 이 죄라고 하는 것이 싹 다 없어져 버린 거예요. 죄는 그렇게 없어져요.
음. 아멘.
내가 뭐 예수를 믿었으니까 죄 사함 받았습니다. 뭐 구원의 확신을 가지세요. 그런다고 없어지지 않아요.
음. 아멘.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음, 이제 그 죄를 없앴다고 하는 것을 계속 이렇게 확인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죄하고 싸우고 있다는 것을. 그 죄하고 싸울 수 있는 힘이 뭐냐면 그게 성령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성령은 뭐 하는 거냐면 성경의 이 얘기예요. 예수 십자가를 사도 바울이 똑같이 알아들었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가 알아들었던 십자가를 똑같이 알아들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말씀 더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음, 그래서 십자가는 오늘 아침에는 뭐냐? 십자가를 정의해라. 그러면요, 어, 십자가는 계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십자가는 계시예요. 왜 그러냐면 음, 그 말이 어려운가? 그러면 이렇게 말해요. 십자가는 입입니다. 입. 입이 십자가예요. 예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 예수 하면 십자가 아닙니까? 뭐라 그랬냐면 이 절에서 예수께서 입을 열어 가라사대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입을 주목하는 게 예수님의 입이 지금 여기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도의 입을 통해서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입을 열어서 그 뚜껑이 열려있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입을 다물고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없다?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또 예수거든요. 우리는 이 정확하게 알고 가자고요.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입을 열지 않았으면 산상수훈, 산상설교 아무것도 없는 거죠. 바울도 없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그 짧은 어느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이 하나님이 하늘을 버리고 이 땅으로 초월해가지고 내려온 거예요. 세상 종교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느 나라로 초월해서 넘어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독교는 절대. 하나님이 하늘을 버리고 여기 와서 입을 열어서 말을 해줬다. 그거를 계시다. 그거를 축복이다. 입을 열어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의에 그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입을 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 말씀들에게 우리의 인생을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대입을 시키면서 그 말씀하고 탁탁탁탁탁탁 이렇게 뼈가 맞춰져 들어가듯이 아구가 맞아 들어가면 내 인생이 성공되는 거다. 이 얘기를 우리에게 한 것입니다. 하여튼 그러므로 음, 다른 거를 자랑했던 그 시대가 많았는데 이제는 십자가만 자랑한다. 갈라디아서는 그 얘기를 한 것인데 오늘 또 하루 지나면서 갈라디아서를 쭉 보면서 또 우리의 또 믿음을 다지는 그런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믿음을 다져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우리 자신을 연결시키면서 대조하면서 똑같이 맞추고 아들의, 하나님 아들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이 구원이라고 우리의 입에서 말을 했다면 그것이 곧 십자가고 나를 짝을 맞추는 일인 것을 알고 이 한 날 동안 또 성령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